아무무는 육 레벨부터 간다. 역시 오빠양. 오빠는 최고얌.
좆됐다.
이 영혼을 삼켜줘마. 아, 그리고 이거 삼컴. 삼컴 여기 싸웠을 때 점사한 거. 어, 뭐야, 봉준 오빠 하위요. 아니, 봉, 총장님 하위.
타버렸더라 듀단아.
팀 타버린 팀? 디임이랑 졈니가 둘 다 종겜비 준비 중이라고? 지금 어 듀단이가 이렇게 스타하고 있는데?
하요 소개시켜줘 키읔. 공기 좀 잡아라 듀단아.
예? 제가 어제 한번 미션을 빌미로 삼아가지고 대가리 존나 커졌네 개새끼야 이랬는데 졈니가 웃더라고요.
너는 에이스잖아.
어, 언니가 욕하는데 웃어?
이상은
야, 안 되겠다. 나 집 갈게. 알아서 가.
디임아 뭐해?
아, 나 죽어서 갈 것 같은데?
아, 만개야?
어, 듀단 언니 안녕. 듀단 언니 나 지금 LOL 하고 있어.
어!
어?
어, 재밌게 해.
어. 왜 무슨 일이야?
사라 혹은 사자.
아, 아, 아.
로, 아니 이따 스타 하면 되는 거잖아, 근데.
아, 나 탈주할래, LOL.
안 돼! 안 돼!
탈주한다.
안 돼!
이거 탈주한다고?
안 돼!
그래?
오디미키읔.
이거 어차피 우리 질 것 같은데?
장난이야. 만개는 하랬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쫄았어?
장난이야.
디마 화났어?
만개는 하랬어.
나한테 이런 거 시키지 마.
디이마 화났어.
아니, 아니 나 지금 상황 파악이 안 돼가지고.
애들 더 무서워. 롤할 땐 건들지 마. 아, 젠장할. 봉준 오빠 런했다고? 아니, 나보고 기나 디임 붙이라고 해놓고서는 런했어? 십사 시로개가 풀린 것을 기념하여 먹어보겠습니다. 음, 이거 진짜 호박을 갈았나봐. 호박에 있는 그 실이 있어. 그 얇은 실 같은 거 있잖아요. 약간 음, 유기체. 어? 아니, 이게 뭐지? 아, 나 모르겠어 이게 뭔지. 섬유질! 당신 이과죠? 나도 이과인데 수학을 이제 모르겠어.
십 년 전이니 당연히 기억 안 나지. 나이가 있잖아.
내 지능 테스트 해봐? 어? 할 거 있으면 줘보세요. 제가 해볼 테니까. 상식 빼고. 상식도 속한 거 아니냐고? 나의 모든 것을 다 보여줘야 돼? 나의 민낯을?
민낯은 봤으니까 넣어줘.
아, 안 돼요, 치치 오빠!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보지 마세요. 검색 금지. 아니, 근데 그거 진짜 억까예요. 그날 너무 피곤해서 그랬어. 아, 치치 오빠 놀라지 마세요. 뭘 찐팬이시구나 해요. 아, 나 눈물 날 것 같아. 어? 내가 다 기억할 거야. 두숭이 좌표 알려준 사람들. 지금 저 삼십 대 돼서 갱년기란 말이에요. 사실 아까 줍잘 뻔했는데 참은 게 인제 나왔어. 아까 무서웠어.
아까 쫄아서 총장님 때문에 억지로 기강 잡으러 갔다가 이게 뭐람?
주도군 빙의 백 개를 하트.
아니 아까 괜히 총장님이 와가지고 저 오늘 햇살씨 처음으로 스폰 이겨가지고 기분 좋아서 신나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피드백 받아야지 이런 메모장 쓰고 있는데 갑자기 와가지고 총장님이 듀단아, 디임이랑 짬니랑 롤 좋아한다? 기강을 잡아야 되겠지 않겠니? 이래가지고 예? 제가 기강을 잡아야 된다고요? 그래서 아, 아 알겠어요, 기강 잡을게요 해서 갔다가 괜히 디임이랑 짬니 만개 미션하고 했는데 두 장 나가지고 디임이랑 짬니 뇌정지해가지고 탈주한다 그러고 디임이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속상했어요. 근데 거기서 울면은 진짜 두 장 날까봐 이 악물고 참았음.
안녕.
예, 안녕하세요.
히히히히.
오늘 좋은 일이 있으신가 보네요. 케이비제이씨.
아니.
뭐요? 아니를 왜 불러요?
안녕하십시오.
왜 넌 디이미한테는 뭐라 못하면서 나한테 내 그러냐?
어쩌라고요?
유 밑줄 유.
마음에 안 들어서 그래요, 얼굴이.
예, 죄송합니다.
으.
좋아요?
듀단이 언니 울었다던데?
형 잡으러 갔다가 이게 뭐람?
<laughs> 코랑 눈이 빨개져 있는데. <laughs> 언니도 울다가 웃으면서 배그한 거였어.
뭐 쩡니 신났다고? 이 녀석이, 너 아까 울 때는 언제고 너 그러다가 엉덩이에 털 난다.
아이고, 났어요, 지금.
아이고, 어떡해.
방이요 초대해줘.
오빠 친추 받아줘. 왜 친추 안 받아줘?
친추 받았어.
오빠 제일 자신 있는 챔프로 부탁해.
정글로 갈게.
음, 오빠 근데 나랑 친추 안 되어 있어?
친추했어.
아니 오늘 했잖아 친추.
아, 나 이거 아, 이거 원래 친추 비, 그 아이디가 그 옛날 걸걸? 아, 최근 걸걸?
왜 이렇게 확실하지가 않아? 나 삭제했어?
아니, 나 삭제한 사람 없는데? 애초에 친추를 안 한 것 같은데? 우리가?
아닌데 저번에 했을 텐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친추 안 한 것 같아.
그래?
애초에 안 한 것 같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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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가 뒤삭한 거 아니야?
나는 뒤싹 안 하거든? 오빠야말로 수상하네. 나 뒤싹한 것 같은데.
아니야, 나는 삭제 버튼이 어딘지도 몰라.
그래? 그러면 다음에 지켜보겠어.
알겠어.
어, 오빠 갱플랭크랑 커플 스킨이다.
그러네, 유령이네.
와. 오빠 여기 완전 갱각이야.
나 지금 위에, 위에 돌고 있어서.
응. 아무무는 육 레벨부터 간다. 오빵! 규모모 아팡!
근데 우리 top이 좀 문제 있거든? 하는 꼬라지가 문제 있어.
아, 까비. 오빵 아팡!
육십 되면 구하러 갈게. 기다려봐.
<laughs> 아, 나이스 진.
잡았어? 다행이다.
잡았어!
나이스!
역시 오빠양. 오빠는 최고얌.
말투 왜 그래? 미션 받았지?
아, 아까로 부족한가 본데? 나이스! 우리 컴보 뭐야?
아, 나 별로 한 거 없는데? 너가 잘해가지고 다 잡았네.
아니 이게 또 딱딱 맞아야지 우리가 되는 거란 말이야. 어, 나이스! 대박 잘해!
나이스.
미쳤다!
이제 정비해야 되겠다. 이제 피 없어가지고.
와, 와, 극한의 어그로 핑퐁으로 나왔어. 지렸다. 진 감동할 듯?
누구? 진?
응. 오빠가 타워 이거 맞아줬잖아.
근데 좀 아팠어.
아, 봤어?
아팠어.
그럼 후회달라 그러자.
누구한테?
진한테.
근데 진, 어, 근데 진 잘한다.
황희님 여자친구 환산 스탯 구만 이상
아래 애쉬, 아래 애쉬 올라와.
응.
붙어라는데 가능하십니까?
조심해야 돼. 이것만 밀고 빠지자.
어, 빠질게. 오빠, 오빠 여자친구는 메이플 환산 스탯 구만 이상이어야지 가능한 거야?
그치. 와이프, 아들, 딸, 메이플 가족 만들고 싶어.
응. 근데 구만이면은 오빠 말고는 없는 거 아니야?
아, 구만을 다 내가 해줄 거야. 구만을 다 내가 해줄 거야.
해준다고?
음.
몸만 가면은 오빠가 스탯을 구만 만들어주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이게 안 들어오나? 어, 몸 보이지 마봐.
응. Nice, nice, nice!
이 판 한 번 죽었다.
승리. <gasps> 와, 역시 팡들스틱. 너무 신같은데?
딜량 일 등이야. 캐리, 캐리.
오빠, 오빠, 오빠!
응?
캠 어디 갔어?
나 누워서 게임하고 있어. 나 아까부터 계속 이러고 게임해가지고.
어떻게 게임했는데? <laughs> 어떻게 이렇게 게임해?
누워서 의자에. 그냥.
오빠 그렇게 자세 잡으면 안 돼.
왜?
내가 아는 오빠가 요즘 디스크 터져가지고 맨날 아파하거든. 오빠도 자세 잘 잡아야 돼.
그래.
똑바로 앉아, 알겠지?
음.
빨리 지금 보는 중. 됐어, 됐어, 됐어. 하단 나이스! 오빠 같이 LOL 해줘서 고마워.
다음에 또 하자.
아, 안녕.
아, 듀단아, 나중에 Alt 에프 포 노공략 클리어 해주면 안 돼?
응, 안 돼.
야, 너 일로 와. 야, 너 일로 와.
아니 듀단, 아니 듀단 얼굴이 완전 동초가 됐는데?
너 일로 와. 야, 너 일로 와. 듀단 일로 와.
듀단.
일로 와. 너 안 돼. 너 안 돼. 일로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오라고. 너 다음 떼기 너 나가니까 준비해 빨리. 너 안 돼. 저희는 혹사시킵니다.
<laughs>
저희는 안 돼요. 저희. 예.
알겠습니다.